두 번째 경기의 승자는 고타마 싯다르타 왕자입니다.
싯다르타 왕자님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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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싯다르타 왕자님 만세!
싯다르타는 빨간 가면을 쓰고 있지 않았어. 내가 완전히 속은 거야. 싯다르타가 빨간 가면을 쓰고 있다고 저한테 직접 말해주지 않았던가요? 그게 어떻게 해서 바뀐 겁니까?
그 답은 내가 데바다타에게 직접 알려주겠다. 내가 왕자에게 가면을 건네주러 갔을 때. 싯다르타, 이 가면을 쓰거라.
스승님, 제 가면의 끈이 끊어졌습니다.
괜찮다. 싯다르타의 가면을 쓰거라. 어서 쓰라니까 경기가 시작된다.
예, 스승님.
스승에게는 모든 학생이 똑같아야 합니다. 그런데 데바다타에 대한 아슈와팔구르의 편애는 좋지 않아요. 이 가면으로 인해 선생의 본 모습이 드러났습니다. 그리고 데바다타, 화를 자제하거라. 계속 그리하다가는 어느 날 그 누구도 널 구제해줄 수 없을 것이다.